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세이브 더 걸이라는 게임인데요. 그냥 인기 차트에 있어갖고 해보려고 했는데 시작하자마자 이게 나왔어요. 여자가 잡혀있는데 가위하고 라이터네. 끈을 풀어야 되니까 가위! 오, 정답. 바로 광고 나오네. <laughs> 다음. 탭해서 레벨 2 시작. 스킨? <laughs> 아, 맙소사. <laughs> 아, 누르자마자 광고 나왔네. 아, 이게 뭐야. 아, 여기 무료 광고 보면 얻을 수 있다고 써있구나. 이야, 필요 없어요. 나 좀 내보내줘요. 도끼하고 나무하고. 도끼다. 되게 쉽네. 이야, 한 판 할 때마다 <laughs> 광고 나오네. <laughs> 탭해서 시작하기. 바닥에 커다란 구멍이. 근데 이거 판때기 되면 되잖아. 예. 헐. 시멘트라고? 뭐야, 시멘트가 바로 굳는다고? 다음. 유괴범이에요. 몰래 빠져나가야 돼? 상자인가? 상자! 상자는 어디서 난 거야? <laughs> 뭐야 이게? 이게 어째서 순위에 있는 거지? 비 올 때는 우산이지. 아, 뭐야, 이어도 광고 안 이어도 광고구나. 유괴범이에요. 상자였고 빠져나왔어요. 비가 내려요. 우비. 야, 궁금하다 뭐가 나올지. 이 방은 또 뭐야? 아, 방도 꾸밀 수 있어. 이야, 훌륭한 게임이구만. 도와주세요. 그렇지, 문 닫고. 뭔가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이걸로 막던데? 이거다! 소파다! 딴, 딴, 딴. 너무 어두워요. 그럼 불 켜야지. 100% 후레쉬인데 왠지 빠루일 것 같은 이 느낌 뭐지? <laughs> 무료. 아, 뭐야 이게? 후레쉬였지. 뭐야 이게? 와, 무서운 개야? 당연히 고기인데. 당연히 고기일까? 당연히 고기다! 어, 맞네. 다음. 뭐지? 뭐야, 얘가 불내고 튀는 거 아니야? 연기가 너무 많아요. 이건 또 뭐야? 광고 보면 되는 건가? 이게 답이라는 건가? 일단 선풍기.
으아, 불이 더 커졌어. <laughs> 뭐야 이게? 수건인가? 뭐야, 수건이구나. 어두울 땐? 어두울 땐 후레쉬? 비상구다. 뭐지 이건? 사다리하고 로켓인가? 산소통인가? 로켓? 아, 진짜 로켓이었네. 설마 산소통인 줄 알았는데. 어떻게 빠져나가지? 사다리. 다음. 아우 추워. 이거 타이타닉 그거다. 타이타닉. <laughs> 토르망치 뭐야 이거. 아, 황금 토르망치 왠지 이건 거 같은데. 이야. <laughs> 뭐야, 날아가는 거 아니었어? 뭐지? 이 삼지창과 낚싯대는? 삼지창이다! 헐. 어? 뭐지? 상어 아닌 거 아니야? 당연히 총인데? 총이다! 아, 고기냐? 이게 정답 아니야. 총이 정답이지만 당연히 나무로 때려야지. 어? 웬일로 맞네? 어? 달심이다, 달심. <laughs> 달심이 왜 나와? 뭐야 이거 사탕. 참치냐? 통조림을 받아라. 야! 통조림 있었으면 아까 먹었으면 될 거 아니야. 사탕을 먹어라. 헬기? 장난감 같은데? 뭘까? 로켓? 아, 이거냐? 헐, 뭔가 이상해요. 뭔가 이런 분위기에는 이 초잖아. 뭔가 이상해요. 라디오라고? 오, 좀비. 이게 뭐지? 달? 보름달을 받아라. 알. 그냥 썰어버려. 아, 아까 그 토르망치에서 껐어야 되는구나. 이게 왜 순위권이지? 어지러운데? <laughs> 꺼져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왜 이게 인기 순위에 있는 건지 전혀 모르겠네요. 그럼 여기서 끝!